아까 영상 잠시 끊겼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말밖에 일단 못하겠고, 일단은 두 번째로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 번째로 만들 거는 <clears throat> 네모 접기와 그 다음에 이제 세모를 만들 거고요. 그 세모에다가 네모까지 더해서 이름하여 어떤 이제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십자가 모양과 X자 모양이 같이 나와 있는 것도 만들고 왔는데요. 삼각주머니까지 만들 거니까 기대 좀 해주세요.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사각형 모양을 하나 접어주세요. 영상이 끊겨서 죄송합니다.
응.
네, 제 동생 말이고요. 네, 이렇게까지 다 접으시면은 십자가 모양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삼각형으로 또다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왜 접느냐면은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. 나중에 더 쉽게 접기 위해. 이렇게 접으면은 X자 모양과 십자가 모양이 나왔죠? 자, 아까처럼 사각형을 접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왔죠? 그 다음에 여기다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. 이렇게 보세요. 자, 여기다가 눌러주세요. 여기 정확하게. 그러니까 여기를 펼쳐서 여기 이제 선이 있잖아요. 이걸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눌러주면은 이제 이렇게 될 건데 여기서 여기를 탁탁탁탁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쪽도 싹 반드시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<coughs> 어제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반대로 뒤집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열어서 촥 이러면은 완성! 이런 모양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. 이런 걸 우리는 삼각주머니라고 부르겠습니다. 삼각주머니. 네, 이렇게 두 번째로 기초적인 삼각주머니를 만들었고요. 이제 마지막 이걸로 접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다 아실 대문 접기입니다. 대문 접기 그럼 시작해볼게요. 먼저 반으로 접습니다. 이건 제 팽이 영상에도 나온 적이 있을 겁니다.
대문 접어서 펼쳐요. 펼치면 이렇게 여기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목 상태. 이러면 대문이 완성됩니다. 이게 대문 접기인데요. 펼쳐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팽이 영상에도 많이 나오는 거지만 그래도 이런 거를 따라 해줄 사람들이 해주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대문까지 완성했고요. 또 이제 세 가지를, 원래 네 가지를 할 거였는데 제가 벌써 잘 시간이 돼버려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예요. 다음 시간엔 초간단 미니카 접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!